진해성은 최근 TV 음악 프로그램에 출연하면서 많은 시선을 집중시켰다. 무대에 서는 순간부터 관객들의 기대와 긴장감이 느껴졌다. 팬들은 그의 이름이 불리자 환호했고, 일반 시청자들도 화면을 통해 그의 등장에 집중했다. 대기실에서는 함께 무대에 설 아티스트들과 스태프들이 그의 최근 상황과 법적 이슈를 떠올리며 복잡한 감정을 나누기도 했다. 무대 위, 진해성의 첫 음이 울려 퍼지자 관중들은 숨을 죽였고 그의 목소리는 흔들림 없이 공간을 가득 채웠다. 한음 한 음이 이어질 때마다 그의 노력과 음악적 열정을 느낄 수 있었고, 작은 표정 변화 하나까지도 보는 이들의 시선을 사로잡았다. 무대의 긴장감 속에서도 그는 자신감과 집중력을 잃지 않았다. 공연이 끝난 뒤 그는 인터뷰에서 담담하게 자신의 감정을 표현했다. 이번 출연은 단순한 무대가 아니라 자신과 팬, 그리고 음악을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진심을 전하는 자리였다고 말했다. 최근 법적 판결에 대해서는 법원의 결정은 존중하지만 솔직히 아쉬움이 크다 라며 마음속 무거움을 솔직히 털어놓았다. 그는 변명하지 않고 담백하게 자신의 생각을 전하며 팬들에게 진심을 전달하려 했다. 진해성은 무대와 인터뷰에서 음악적 철학을 강조했다. 노래를 부를 때는 논란이나 평가가 아니라 자신의 진심과 에너지가 중요하며 무대는 자신을 솔직하게 보여주는 공간이라고 말했다. 그의 눈빛에는 흔들림과 결단이 동시에 담겨 있어 보는 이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팬들의 반응은 폭발적이었다. 에스엔에스와 팬 커뮤니티에는 그의 말과 공연 장면이 캡처되어 빠르게 공유되었다. 팬들은 무대에서 보여준 감성뿐만 아니라 진심 어린 말이 더 와닿았다. 어려운 시기에도 음악으로 답하는 모습이 진정한 아티스트 같다. 라는 의견을 남겼다. 일부 팬들은 그의 감정에 공감하며 눈물을 보이거나 응원의 메시지를 전했다. 대중의 반응은 다양했다. 일부 시청자는 법적 이슈와 별개로 음악성과 무대만을 평가하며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고, 다른 일부는 공인으로서의 책임과 이미지 문제를 언급하며 논쟁을 이어갔다. 이런 반응들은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다양한 의견과 토론을 만들어냈다. 무대 이후 그는 기자들 앞에서도 담담하게 답했다. 무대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자신의 진심과 음악적 에너지, 그것을 느끼고자 하는 사람들의 마음이라고 강조했다. 법적 문제는 개인적으로 힘든 순간이었지만 그것이 팬과의 관계를 흔들 수는 없다고 말했다. 그의 어조에는 흔들리지 않겠다는 의지가 담겨 있었다. 공연 후 로비에서는 팬 미팅과 즉석 사진 촬영이 이어졌다. 팬들은 조심스럽게 그의 손을 잡고 오늘 공연 정말 감동적이었다. 힘든 시간에도 무대에 서 주어 고맙다. 고 말했다. 진해성은 하나하나 이야기를 들어주며 고개를 끄덕였고 미소로 응답했다. 작은 포옹이나 악수, 눈맞춤 하나에도 진솔한 애정이 묻어 있었다. 이 현장은 영상과 사진으로 빠르게 온라인에 퍼지며 뉴스 기사, 팬 영상, 소셜미디어 릴스에서 확산됐다. 진해성의 무대와 말, 팬과의 교감은 하나의 큰 이야기로 재구성되어 사람들의 관심이 끊이지 않았다.
다양한 전문가 패널들도 그의 공연과 발언을 분석하며 의견을 나누었다. 무대가 끝난 뒤 그는 잠시 혼자 호흡을 가다듬었다. 그 장면은 그의 오랜 음악 경력과 현재 위치, 앞으로 나아갈 방향을 생각하게 하는 장면으로 회자되었다. 그는 지금까지 걸어온 길과 앞으로의 음악적 방향에 대해 음악을 통해 사람들과 연결되고 싶다 고 말했다. 이어서 논란과 어려움 속에서도 무대가 자신을 일으켜 세우는 힘이 된다고 덧붙였다. 이번 무대는 단순한 라이브 퍼포먼스를 넘어 그가 경험한 모든 감정이 담긴 순간이었다. 법적 패소의 그림자, 대중의 비판과 찬사, 음악적 철학과 진솔한 메시지는 시청자들에게 깊은 여운을 남겼다. 그의 무대와 말, 팬과의 교감은 오랫동안 사람들의 마음속에서 회자되며 다양한 이야기로 이어지고 있다. 진해성은 최근 TV 음악 프로그램에 출연하면서 많은 시선을 집중시켰다. 무대에 서는 순간부터 관객들의 기대와 긴장감이 느껴졌다. 팬들은 그의 이름이 불리자 환호했고, 일반 시청자들도 화면을 통해 그의 등장에 집중했다. 대기실에서는 함께 무대에 설 아티스트들과 스태프들이 그의 최근 상황과 법적 이슈를 떠올리며 복잡한 감정을 나누기도 했다. 무대 위, 진해성의 첫 음이 울려 퍼지자 관중들은 숨을 죽였고 그의 목소리는 흔들림 없이 공간을 가득 채웠다. 한음 한 음이 이어질 때마다 그의 노력과 음악적 열정을 느낄 수 있었고, 작은 표정 변화 하나까지도 보는 이들의 시선을 사로잡았다. 무대의 긴장감 속에서도 그는 자신감과 집중력을 잃지 않았다. 공연이 끝난 뒤 그는 인터뷰에서 담담하게 자신의 감정을 표현했다. 이번 출연은 단순한 무대가 아니라 자신과 팬, 그리고 음악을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진심을 전하는 자리였다고 말했다. 최근 법적 판결에 대해서는 법원의 결정은 존중하지만 솔직히 아쉬움이 크다 라며 마음속 무거움을 솔직히 털어놓았다. 그는 변명하지 않고 담백하게 자신의 생각을 전하며 팬들에게 진심을 전달하려 했다. 진해성은 무대와 인터뷰에서 음악적 철학을 강조했다. 노래를 부를 때는 논란이나 평가가 아니라 자신의 진심과 에너지가 중요하며 무대는 자신을 솔직하게 보여주는 공간이라고 말했다. 그의 눈빛에는 흔들림과 결단이 동시에 담겨 있어 보는 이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팬들의 반응은 폭발적이었다. 에스엔에스와 팬 커뮤니티에는 그의 말과 공연 장면이 캡처되어 빠르게 공유되었다. 팬들은 무대에서 보여준 감성뿐만 아니라 진심 어린 말이 더 와닿았다. 어려운 시기에도 음악으로 답하는 모습이 진정한 아티스트 같다. 라는 의견을 남겼다. 일부 팬들은 그의 감정에 공감하며 눈물을 보이거나 응원의 메시지를 전했다. 대중의 반응은 다양했다. 일부 시청자는 법적 이슈와 별개로 음악성과 무대만을 평가하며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고, 다른 일부는 공인으로서의 책임과 이미지 문제를 언급하며 논쟁을 이어갔다. 이런 반응들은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다양한 의견과 토론을 만들어냈다. 무대 이후 그는 기자들 앞에서도 담담하게 답했다. 무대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자신의 진심과 음악적 에너지, 그것을 느끼고자 하는 사람들의 마음이라고 강조했다.
법적 문제는 개인적으로 힘든 순간이었지만 그것이 팬과의 관계를 흔들 수는 없다고 말했다. 그의 어조에는 흔들리지 않겠다는 의지가 담겨 있었다. 공연 후 로비에서는 팬 미팅과 즉석 사진 촬영이 이어졌다. 팬들은 조심스럽게 그의 손을 잡고 오늘 공연 정말 감동적이었다. 힘든 시간에도 무대에 서 주어 고맙다. 고 말했다. 진해성은 하나하나 이야기를 들어주며 고개를 끄덕였고 미소로 응답했다. 작은 포옹이나 악수, 눈맞춤 하나에도 진솔한 애정이 묻어 있었다. 이 현장은 영상과 사진으로 빠르게 온라인에 퍼지며 뉴스 기사, 팬 영상, 소셜미디어 릴스에서 확산됐다. 진해성의 무대와 말, 팬과의 교감은 하나의 큰 이야기로 재구성되어 사람들의 관심이 끊이지 않았다. 다양한 전문가 패널들도 그의 공연과 발언을 분석하며 의견을 나누었다. 무대가 끝난 뒤 그는 잠시 혼자 호흡을 가다듬었다. 그 장면은 그의 오랜 음악 경력과 현재 위치, 앞으로 나아갈 방향을 생각하게 하는 장면으로 회자되었다. 그는 지금까지 걸어온 길과 앞으로의 음악적 방향에 대해 음악을 통해 사람들과 연결되고 싶다 고 말했다. 이어서 논란과 어려움 속에서도 무대가 자신을 일으켜 세우는 힘이 된다고 덧붙였다. 이번 무대는 단순한 라이브 퍼포먼스를 넘어 그가 경험한 모든 감정이 담긴 순간이었다. 법적 패소의 그림자, 대중의 비판과 찬사, 음악적 철학과 진솔한 메시지는 시청자들에게 깊은 여운을 남겼다. 그의 무대와 말, 팬과의 교감은 오랫동안 사람들의 마음속에서 회자되며 다양한 이야기로 이어지고 있다.